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친구 중고차 프렌즈 이재훈 프렌즈입니다. 치절! <laughs> 치절! 자, 오늘은 르노 삼성의 정말 준준형의 사랑을 많이 받는 놈이죠. 한번 보시죠. 자, 르노 삼성의 SM3 RE 등급의 이제 최고 사양 등급이죠. RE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여기가 뭐 한강 둔치라 저쪽에 보시면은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새들이 막 짹짹짹짹 거려요. 제가 좀 이게 조류 언어를 아는데 중고차 프렌즈 차 좋아요. <laughs> 중고차 프렌즈 차 짱! <laughs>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자, 신나는 음악과 함께 차량 외관 한번 싹 둘러보시고 차량 설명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중고차 프렌즈 붙여서 시작합니다. 파이어! 자, 신나는 음악과 함께 외관 한번 싹 둘러보셨을 텐데, 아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선루프 옵션도 들어있고 안에 운행할 때 필요한 옵션들이 정말 필요한 것들 정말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제 뭐 1000만원 미만대 혹은 600만원 미만으로 차량을 구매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그럼 한번 좀 이제 중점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겠습니다. Hi, it's my time! 차량 설명 시간입니다. 자, 이 차량은 르노 삼성의 뉴 SM3 이제 RE 등급의 최고 사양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0년 5월에 등록이 됐지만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6만 킬로. 와, 6만 110킬로인데 그냥 6만 킬로죠. 그러니까 연식에 비해서 정말 주행을 안 한 차량이죠. 왜냐, 그 이유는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색상은 보시는 바와 같이 약간 이제 블랙 색상, 검은색 바디를 제일 인기 있는 블랙 색상을 띠고 있고요. 변속기는 오토, 이제 연료는 가솔린 차량이네요. 배기량은 1600cc고 차종은 이제 준중형이죠. SM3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반떼, 기아의 포르테 이런 차종과 준중형의 이제 여러 친구들이 있는데 내구성이 정말 좋은데도 불구하고 이제 현대나 기아에 비해서 네임밸류가 떨어지기 때문에 어떻게 차는 굉장히 좋은데 가격이 책정이 조금 낮게 들어가요, 항상. 그렇기 때문에 이 차도 좀 저렴한 가격에 준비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신차 가격은 1880만 원에 출고됐지만 여기 차주분께서 썬루프 50만 원을 추가를 하셔서 총 1930만 원에 출고가 됐고요. 이제 전 차주분 같은 경우는 40대 여성분이 진짜 근거리 운행이네요. 키로수가 짧잖아요. 그래서 이제 회사 출퇴근을 가까우신 데를 다니셨기 때문에 굉장히 키로수가 짧게 그렇게 나와 있죠. 연비는 이제 한 15.5km 정도 나오고요. 하지만 저희가 이제 판매하는 가격은 이제 600만 원 밑으로 측정을 했습니다. 559만 원.
559만원! 사람들 안 지나가? <laughs> 559만원에 책정을 했습니다. 자, 저랑 같이 외형 한번 싹 둘러보시고요. 그리고 뭐 엔진룸도 한번 보시고 내부 설명도 들어가야겠죠. 가까이 오시죠. 아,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지금 광택을 냈어요. 그래서 외판이 깨끗합니다. 뭐 거의 제가 비칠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광택 장인 사장님께서 내주셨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참 3완무예요. 본네트 깨끗하죠. 그리고 라이트 부분과 앞에 그릴 부분, 그리고 번호판 쪽 밑에 후미등이나 범퍼 라인도 깨끗합니다. 어디 기스라든지 이런 곳은 잡을 곳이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 없어요. 자, 왼쪽으로 오셔서 사이드 미러 깨끗하고요. 어우, 휠이 아주 관리를 잘 하셨네요. 휠이 일단 굉장히 깨끗합니다. 근데 이쪽에 조그맣게 타이어가 인급한 쪽에 이쪽에 조금 기스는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80%. 봅시다. 자, 본네트 쪽, 아니 본네트래. <laughs> 이쪽 운전석 쪽도 깨끗하고요. 선루프 구간도 어디 까진 곳이나 이런 곳은 없네요. 으이샤, 아니 먼지구나. 뒤쪽도 똑같고요. 휠기스 상태 좋죠. 어우, 진짜 반질반질 광택을 그냥 정말 잘 내놓으셨습니다. 자, 후미등도 레드와 화이트 색상으로 아주 멋들어지게 잘 되어 있고요. 검은색과 잘 어울리네요. 여기 SM3 로고가 적혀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 봐봐. 으이샤. 아이고, 이거 열어야 되는구나. 기다려보세요. 어우, 굉장히 넓네요. 야, 씨, 준중형인데 왜 이렇게 넓어 이거. 자, 이건 서비스로 드리겠습니다. 털이게 서비스 열어볼게요. 스페어 타이어와 이제 공구 패키지 여기 들어있습니다. 스페어 타이어도 한 번도 안 가신 것 같네요. 새 거네요. 어우, 돈 보셨습니다. 자, 다시 오른쪽으로 보시면 여기 RE 등급을 나타내는 RE 이렇게 영문으로 적혀 있죠. 그리고 뭐 안개등 쪽, 이쪽 오른쪽 라이트도 깨끗하네요. 오휴, 기스 없다. 이쪽도 기스 0%. 휠 기스는 아까 뭐 기스라고 하기보다 보기에는 뭐 조금 뭐 타이어가 찝히셨나요? 이게 어떻게 꼭 이게 눌린 자국이 있네요. 고무 같은 게. 그거 외에는 오른쪽도 기스 없고요. 보조석도 깨끗하고요. 여기 가까이도 한번 보여주실래요? 요 정도. 요거 뭐라 그래야 돼 이거. 진짜로 요거는 그냥 검은색 뭐 붓칠 한번 싹 하면은 그냥 안 보이실 것 같습니다. 사이드 미러 동일하고요.
여기는 외판 좀 돌튄 자국들처럼 있네요. 아까 전에 <laughs> 저기 붓칠하시면서 한 두세 번 더 하세요, 여기. <laughs> 그러시면 안 보이실 것 같아요. 뭐 요런 기스로 요 외판을 뭐 하기에는 그렇고요. 그냥 그거는 붓칠로만 해도 전혀 안 보이실 것 같습니다. 이쪽 휠도 요 끝쪽에 있는 휠기스 요거 빼고는 뭐 전체적인 컨디션은 아주 좋네요. 일단 그리고 가솔린 차량이다 보니까 한번 본네트 열어서 심장 소리가 어떤지 한번 들어보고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본네트 열러 갑시다. 뿅! SM3의 본네트 열었고요. 요놈의 이제 심장 소리와 뭐 이런 엔진 오일 같은 걸 컨디션을 보기 위해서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자, 엔진 오일은 오일량 충분, 오일색 깨끗하죠? 안 가셔도 됩니다. 이렇게 깨끗한데 서비스 해달라 그러면 미워할 거야. 진짜 깨끗해요. 그리고 냉각수나 워셔액 같은 경우는 저희가 출고 전에 그거는 충분히 보충을 해드리니까 따로 그거는 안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원무 차량이다 보니까 볼트의 체결 상태도 처음 나왔던 순정 그대로 모두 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동, 이제 가솔린 차량이다 보니까 시동을 걸어서 엔진 소리 한번 들으시고 얼마나 조용한 놈인지 한번 보셔야겠죠. 잠시만요. 어우, 진짜 조용해요. 오, 일단 시동 킬 때 노이즈는 전혀 들리지 않고요. 지금 돌아가면서도 다른 뭐 엔진 소리 외에 다른 소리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일정하게 지금 엔진 소리만 들려요. 자, 엔진 떨림 한번 보시고요. 떨림 거의 없죠. 그리고 이제 운행을 하셔야 되니까 차체를 닫았을 때도 어느 정도의 조용함을 띠는지 한번 보셔야겠죠. 아무 소리 안 들립니다. 굉장히 조용한 놈이에요. SM 시리즈는 솔직한 얘기로 예전부터 굉장히 장고장 없기로 소문이 났었죠. 그게 최대의 장점 같아요. 한번 사면 거의 고장 없이 거의 인생차 끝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차량이겠죠. 자, 그럼 저랑 같이 들어가셔서 요놈의 실내 내부 옵션을 설명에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갑시다. 안으로 뾰로롱. 자, 실내 내부 옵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가운데 라인 먼저 볼게요. 위쪽에 이제 썬루프가 있죠. 오, 준중형인데 썬루프를 달아 놓으셨어요. 아까 전에 옵션 설명을 드렸었죠. 그리고 가운데 ECM 룸미러의 하이패스, 와, ECM 룸미러가 들려있고 여기 왼쪽에 이제 하이패스를 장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적혀 있죠. 가운데는 블랙박스가 달려 있습니다. 블랙박스. 그리고 이쪽부터 밑쪽으로 내려오시면은 Full auto dual 에어컨, 여기 듀얼 적혀있죠. 운전석과 보조석 온도를 각기 다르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내 쪽에는 굉장히 추운데, 아니 안 추운데 뭐 얘는 춥다 이러면은 어떻게 뭐 그쪽만 꺼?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laughs> 그리고 이제 오디오 CD 플레이어가 들어갈 수 있는 이쪽 뭐 전자계통의 라인이 있고요. 스마트 키, 그리고 USB 포트와 AUX 단자, 그리고 이제 기어봉이 있고요. 자, 미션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싶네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엔 튕김이 있나? R N D N R P. 튕김 전혀 없어요. 미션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헤드라인입니다. 헤드라인에는 여기는 좀 특이하게 이 오디오 볼륨 조절이라든지 보통 이제 스티어링 휠 리모컨이라고 여기 달려 있는 것도 많았는데 예전 모델이라 그런지 이쪽에서 바로 오른손으로 딱딱딱딱 이렇게 하실 수가 있네요. 그리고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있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잡아서. 그리고 열선 시트인데 열선은 버튼은 자, 으쌰. 자, 요쪽에 이쪽 운전석 뒤쪽에 있고요. 보조석에도 있어요. 보조석에도 열선 시트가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깨끗하죠? 이 정도면은 굉장히 상태 좋네요. 어디 뭐 일단은 대시보드도 그렇고 문 쪽도 그렇고 스테레오 부분이나 이런 쪽에 뭐 잡을 만한 흠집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시트 상태 한번 보시고 뒷좌석에 대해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시트 상태 깨끗하죠? 찢어진 곳과 오염된 곳은 없습니다. 이것도 먼지고 굉장히 보존이 잘 돼 있네요. 운전석도 그렇고요. 시트 상태 양호. 뒷좌석 볼게요. 뒷좌석도 아주 깨끗합니다. 으쌰, 팔걸이도 좋고요. 뭐 오염된 곳이나 마찬가지로 앞좌석과 찢어진 곳은 보이진 않네요. 그리고 여기 ISOFIX라고 요즘에 이런 이제 베이비 카세트라고 뭐라고 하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유아 카시트.
카시트 있죠. 카시트를 요 ISOFIX를 지원을 요즘 건 거의 그렇게 나와요. 예전 모델 같은 경우는 지원을 안 하는데 차량도 그래서 ISOFIX를 지원하는지 안 하는지도 어느 정도 중요하더라고요. 아이를 키우는 부모 입장에서는. 그래서 그 말인즉슨 ISOFIX가 있다는 얘기죠. 장점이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 저희와 같이 이제 차량 깐깐하게 한번 또 영상으로 보시고 이제 차량 이제 마무리 멘트 하러 가시죠. 뿅!
Ladies and gentlemen, step right up for another amazing banger by Lex Blaze and Daddy Paul.
Touchdown at Heathrow, DP and me, bro. About to hit the club and turn the shit to a freak show. Look through the peephole, everybody geek, yo. Need to get girl with an extremely deep C6 midgets that be fire juggling. Maybe it's just me, 'cause my mind is struggling. Babes, boyfriend is acting like a clown. Know what's going down every time that we in town. Take a look through the peephole, yo, everybody's getting geek, bro. Stop the hate and let them neeks know that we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yeah, we turn the club to a freak show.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자, 그러면 저희 중고차 프렌즈의 SM3 RE 등급의 르노삼성의 차량을 이제 실내 내부 옵션과 외관 상태 모두 다 이제 봤습니다. 아까 전에 이제 처음에 말씀 못 드렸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완무 3X 사고 없고요, 단순 교환 없고요, 누유도 없죠. 이런 3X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모두 다 이 차량을 가져갈 수 있다라면 행복하겠지만 오로지 이 차량의 오너는 전국에 단 한 분이 있겠죠. 그러니까 빨리 놀러 나가는 연락처로 전화를 주셔야 이 차량에 대한 오너가 이 차량에 대한 설명도 한번 더 들으시고 이 차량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저희 중고차 프렌즈 이제 르노삼성 SM3 RE 등급의 차량은 여기서 이제 끝내고요. 다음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면 좋아요하고 구독 좀 많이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친절 사랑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바이바이.